요즘 이혼 트렌드가 좀 달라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담 주제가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성매매, 업소 출입 문제입니다. 보통 이혼 변호사 상담실에 오셔서 꺼내시는 주제들은 주로 외도, 폭언폭행, 경제적 갈등 이런 것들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부분들이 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무 부끄러워서 친구에게도 차마 이야기를 할 수 없었어요. 남편 핸드폰에서 그 문자들을 본 순간 도대체 이게 뭔가 싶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이런 문제를 겪은 분들이 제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너무 수치스럽고 부끄러워서 어디 가서 말도 못 꺼내고 밤잠 설치며 혼자 괴로워하시는 아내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최근 상담이 급증하고 있는 남편의 유흥업소 출입 문제, 그 실태와 현실적인 대처 방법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어떻게 이 상황을 바라보고 대처해야 할지 방향을 잡으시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급증하고 있는 업소 방문 트렌드.
우선 남편의 업소 출입 문제, 물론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퇴폐 마사지, 노래 주점, 소위 업소녀와의 만남, 이런 상담 사례는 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마주하는 트렌드는 좀 다릅니다. 단순히 업소를 간다는 차원을 넘어서 정말 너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다양하게 다닌다는 겁니다. 마치 맛집 블로거가 전국 맛집을 다니듯이 이 업소, 저 업소, 이 여자, 저 여자, 이 테마, 저 테마 가리지 않습니다. 심지어 한국 여성을 넘어 외국 여성까지 만나기도 합니다. 핸드폰을 보면 온통 업소 예약 문자, 의심스러운 현금 출금 내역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게 요즘 정말 많이 보이는 남편들의 모습입니다.
업소 방문 도대체 왜 할까요?
대체 왜 저러는 걸까요? 아내분들은 남편의 행동을 이해하려 애쓰지만 답을 찾기 어렵습니다. 제가 변호사로서 수많은 사례를 통해 내린 진단은 이것입니다. 이것은 중독입니다. 단순한 호기심이나 실수가 아니며 성관계를 못해서도 아닙니다. 아내와 부부관계를 주기적으로 하면서도 이런 업소를 계속 다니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새로운 성적인 쾌락이나 자극에 중독되어 오직 외부에서의 성관계만 갈망하는 경향을 보이고 스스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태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설령 아내와의 관계를 원한다 해도 성병 위험은 어떡할 건가요? 정말 아찔하고 답도 없는 상황인데 심지어 더 심해지는 경향을 자주 보게 됩니다. 처음엔 한두 번 가보다가 자신이 원하는 특정 유형을 찾아다니다가 더 자극적인 것을 찾아 외국 여성까지 찾는 식으로 심화됩니다. 실제 사건들을 보면 아주 지극정성으로 공을 들이는 모습들이 많이 발견됩니다.
성매매하는 남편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편의 유흥업소 출입, 이런 문제로 이혼까지 생각하는 제가 너무 극단적인 걸까요? 혹시 고칠 수는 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안타깝지만 제 대답은 부정적입니다. 이거 정말 못 고칩니다. 물론 언제나 예외는 있지만 성매매 중독 수준에 이른 경우에 스스로 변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한번 발들인 사람은 계속 가게 됩니다. 사람 쉽게 안 변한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이런 일은 더 그렇습니다. 이건 단순한 바람이나 성욕의 문제가 아닙니다. 돈이 다 떨어지면 대출을 받아서라도 갈 사람들입니다. 실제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설령 남편이 멈춘다고 약속해도 많은 아내분들이 이미 깨진 신뢰 때문에 예전처럼 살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관계에 금이 크게 갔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내분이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 지옥 같은 현실을 참고 살 것인가, 아니면 관계를 정리할 것인가, 어떤 길을 선택하시든 이것만큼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현실을 겪게 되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남편이 저 지경이 됐을까 하는 생각에 괴로워하며 어디에도 말을 하지 못하고 혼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괜히 트렌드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 들어서는 거의 매일같이 이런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아내로서 부족하다거나 노력하지 않아서 생긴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상대방의 통제력을 벗어난 중독성 행동이자 가정과 아내에 대한 책임감을 저버린 명백히 상대방의 잘못된 선택일 뿐이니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쩌면 누구에게도 쉽게 꺼내지 못했을 남편의 도를 넘는 업소 문제에 대해서 깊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듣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많이 무거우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이 문제가 가볍게 넘길 남자들의 실수 같은 것이 결코 아니며 중독이라는 심각한 현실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상황이 아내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하셨기를 바랍니다. 이 문제를 안고 계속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멈추고 다른 길을 선택할 것인지 선택해야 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재산 문제, 자녀 문제, 그리고 이혼 후의 삶까지 혼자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하고 최선의 길을 찾기란 현실적으로 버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너무 오랫동안 고민하기보다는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저와 같은 이혼 전문 변호사들과 함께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장 결정하지 않아도 되니 그저 잘 자고 잘 먹고 내 마음과 몸을 잘 챙기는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여 제 도움이 필요한 분들 있으시다면 마음 편하게 화면의 연락처나 아래 설명란을 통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가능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어려운 부분들 이겨내시고 더 행복한 삶을 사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